25년 고1 3월 34번인데요. 빈칸 추론 마지막 문제라고 볼 수 있죠. 여기까지 한번 잘 따라와 볼게요. 자, plants can communicate. 식물들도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는 방식과는 다르지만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여기서 same way와 we do 사이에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표시하세요. 됐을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방식과는 다르지만 식물들도 소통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갈게요. 어떤 식물은요, 표현합니다. 그들의 불만을 표현해요. 뭐를 통해서? 냄새를 통해서 불만을 표현합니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고요. 넘어갈게요. You know, 너는 알지? 물음표 했으니까 의문문이에요. 너는 알지? 근데 뭘 알아? 잔디를 깎은 후에, 너가 잔디를 깎은 후에 공기에 맴도는, 떠도는 이 냄새를 너 알지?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that 있잖아요. That. 여기 that은 무슨 that일까요, 그러면? 그렇죠. Smell hangs in the air 하면 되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다 라고 보시면 돼요. 됐을까요? 예, 맞아. 아, 그것은 사실상 SOS 구조 신호야 라고 하면 돼요. 해석하면 되고 넘어갈게요. 여기까지는 냄새를 통해서 뭔가 그들의 감정을 표현했다면 여기는 어떤 식물들은 뭘 사용한대요? 그쵸, 소리를 사용한대요? 신기하다. 그래, 소리 맞아. 근데 비록 뭐이지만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주파수를 통해서 소리를 내지만 소리긴 소리다. 예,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frequency는 주파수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써놓을까요? 주파수. 그러면 문제 여기서 that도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다. 뒤에 목적어가 없죠. 뭐를 듣다 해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researchers, 자, 얘가 주어 experiment 하면은 얘가 실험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실험했습니다. 뭐를 가지고? 식물들과 어떤 마이크를 가지고 실험했는데 뭘 보기 위해서? If they could record any trouble calls. 그들은 뭐 할 수 있는지, 녹음할 수 있는지, 그쵸? 위급 신호를 녹음할 수 있는지 보기 위해 실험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또 보셔야 할 거는요. 여기 밑줄 쳐볼까요? To. 이거는 어떤 to예요? 그쵸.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see if 보시면 목적어 자리에 왔네요. 얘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만약 뭐뭐라면 아니에요. 됐을까요? 넘어가겠습니다. They found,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냐? 식물들이 생산하는 걸, 만들어내는 걸. 근데 뭘 만들어내? 고주파 클릭 소리를 만들어낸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어떨 때? 스트레스 받을 때. 그리고 만들 수 있는데 다른 소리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스트레스 원인들마다 다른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될게요. 병렬 구조죠. And 앞뒤로 지금 produce 동사 1번 쓰시고요. can make 동사 2번 쓰시면 되겠습니다. 1번, 2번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됐을까요? 네, 넘어갈게요. The sound. 소리인데 어떤 소리? A plant makes. 그쵸, 식물들이 만드는 소리예요. 됐을까요? 만든 소리는, 식물들이 내는 소리는, 근데 뭐 할 때? 그쵸, 물을 못 받을 때 내는 소리는 동사 나왔네요. Differs from, 다릅니다. 뭐와 다르냐? 잎이 잘릴 때 만들어내는 소리와는 다릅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될 거는 the sound a plant makes. 여기 사이에도 뭐가 생략되어 있다? 여기 사이에도 that이 생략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지금 생략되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However, 하지만요. 이거는 좀 주목할 점이 있는데 뭘 주목해야 돼? 전문가들이 생각하지 않는 거. 식물들이 아파서 고통으로 외치는 게 아니라고? 아니지? 전문가들은 생각하지 않는다? 식물들이 고통으로 외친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 이거를 좀 주목해야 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it's more likely that 하면은 더 가능성이 높은 것은 뭐냐? 이러한 반응들이요. 주어, 동사죠. 자동적인 survival actions 하면은 생존 행동일 가능성이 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시 이런 반응은 자동적인 생존 행동의 가능성이 더 큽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plants, 식물들은 뭔데? Living organisms, 살아있는 유기체이며 그들의 주된 목적은 뭐 하는 거다? 살아남는 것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냄새와 소리는 주어, 동사 나왔어요. 그들의 도구입니다. 뭐 하는 도구냐? 뭐를 위한 도구냐? 여기 빈칸 추론하는 거였죠? For defending, 방어하는 거. 근데 뭐에 맞서 방어하는 거? 그들을 해롭게 하는 것에 맞서 방어하는 것을 위한 그들의 도구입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석 다 했죠. 여기서 좀 답의 근거를 쌤이랑 같이 찾아볼 건데 어쨌든 빈칸 추론에 자신들을 해롭게 하는 것으로부터 좀 방어한다. 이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어떤 생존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네? 근데 본문 보니까 여기도 survival actions, 이러한 반응들이다. 생존 행동이다 라고 힌트를 주고 있고 또 식물들의 어떤 주된 목적은 뭐 하는 거다? To survive. 생존하는 것이다. 이렇게 근거들을 다 얘기하고 있죠. 근거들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답은 이게 되겠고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